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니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충주에 있는 탄금대라는 곳을 한번 가볼까 하는데요. 지금 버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일단 얼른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laughs> 되게 어색하다 그냥. 저희는 일단 급하게 오느라 방공에서 타는 건 못 찍었죠?
네.
그렇죠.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학번 호텔 외식조리학과입니다.
네. 동환이 후배죠.
네.
<laughs> 네, 오늘 같이 저랑 충주에 오기로 한 사람 일 인이에요.
클라이맥스.
일단 저희는 표를 이렇게 가는 걸 미리 뽑아놨고요. 지금 배가 고파서 밥을 시켰는데 일단 밥이 나오는 대로 먹어보고, 아, 밥이 나오는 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을까요? <laughs> 우동, 진짜 우동 오랜만에 먹는다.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뜨거워. 이 집이 일산이나 있나?
네.
일산이면은 거기, 거기가 이비에스 있는데.
네, 예, 예, 어,
이비에스가 일산은 생겼잖아.
네, 맞아요. 일산 다 알지는 못하는데,
그럼 이비에스 있는 쪽이야? 그거 아니야?
일산에 행신이라고 약간 꽃축제 같은 거 많이 하는 데 있어요.
아, 진짜 거기야?
네.
나 거기 몇 번 가봤거든. 일산에.
음,
킨, 킨테스 근처. 이제 가끔 드라마 보면은 거기가 밤에 야간 달리기 하는 거 나오더라.
네.
<laughs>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 아마 거기 나오더라.
일산에서 촬영 많이 해요.
맞아. 예전에 드라마 찍는 거 봤어. 놀러 갔다가 밤에.
근데 오랜만에 우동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오랜만이야. 니는 동아리 활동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어렵거나 그런 것 있었나?
어려운 거는 없었죠. 거의 그냥 맨날 저는 춤 좋아해서 들어와가지고 거의 맨날 간 가서 그냥 다른 사람들 연습하는 것도 구경하고
아, 진짜? 매일 간다고?
거의
할 일이 없는 건 아니지? <laughs> 할 일이 없니?
음, 있긴 있죠. 근데 기숙사니까 다른 애들보다는 시간이 남죠.
근데 매일 갔어?
아마 누나 왔을 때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니야.
아니에요?
난 정기 때만 가. 늘, 늘.
저 정기 때 다 갔을 거예요.
그치, 정기 때는 다 와야 되니까. 근데 우리 정기 날이 월요일, 수요일이 아니면 수요일이야?
수요일.
수요일만이지.
네.
내가 헷갈리네.
일기, 일기부터 했다며. 일 학년부터 했다며.
응.
근데, 아,
아니, 그게 정기 날은 매번 바뀌어.
음,
<laughs> 저희는 <laughs> 저희는 우동이랑 김밥 다 먹었고 이따가 또 <laughs> 저희가 갈 곳은 충주에 있는 탄금대라는 곳인데 그곳에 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네, 저희는 지금 공원에 도착을 했죠?
네.
날이 너무 더운 관계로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일단 저희는 갔다 왔죠?
네.
너무 힘들어서 먹으러 나왔네요. 일단 먹고 터미널로 가서 먹고 터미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투어 끝났죠?
네.
네, 끝나고 와서 아까 사실 표를 너무 늦은 시간으로 하나에서 했는데 그래서 표를 오자마자 바꿨어요. 다섯 시 차로.
네.
다시 차로 바꾸고 너무 갈증이 나서 지금 콜라? 콜라 시켜서 마시고 있는데 오늘 영상은 아쉽지만 여기까지고요. 고생해줘서 감사하고요. 일구 학번님 <laughs> 일구 호텔 쪽이 네, 감사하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